당초 팔월 말로 예정됐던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발표가 상당히 지연되면서 이해 당사자인 김포와 인천, 인천 검단 지역 주민들의 원성이 치솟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김포와 인천 두 지역 간의 합의가 중요하다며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데 주민들은 항의 시위를 벌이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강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경기도와 인천시가 각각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 제출한 오 호선 연장 요구안. 인천 검단 신도시 내 정차역 개수와 위치를 두고 양측의 요구가 큰 입장차를 보였습니다. 공은 대광위로 넘어갔고 두 지역 주민들은 최종 중재안 발표를 기다리던 상황. 그런데 이십 일이 넘도록 소식이 없자 주민들은 대광위가 결정장애에 빠졌다며 공개 저격하고 나섰습니다.
지자체장은 그 각자의 지역 입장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대광위의 역할은 중재와 그 노선 결정입니다. 저희는 지금 그거를 잘 못하고 있으니 그거를 충실히 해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김포와 검단 어느 한쪽에 손을 들어줄 게 아니라 경제성이 확보된 제삼의 안을 서둘러 직권 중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행정구역이 다른 양 지자체가 어, 합의를 해서 가져와라. 이거는 처음부터 좀 무리한 요구였습니다. 계속 평행선을 달린다면 어, 김포시안, 인천시안 둘 중 하나만 고집할 게 아니라 대광위의 중재하에 어, 양 지자체장이 만나서 새로운 노선을 도출하는 것도 생각해 봄직하다.
주민들은 세종시 대광위 청사 앞에서 원정 항의 시위까지 벌이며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기다리는 최종 노선안 발표는 연말까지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지난 십팔 일 기자간담회에서 지자체 간 합의를 재강조하면서 몇 달 더 조정에 나설 뜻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김포시와 인천 서구 등 지자체들은 일단 대광위의 발표를 기다려보겠다면서 말을 아끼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노선 발표 앞두고 예민한 입장은 좀 가급적 자제하려고 해요.
민감한 시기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국토부의 입장이 어느 정도 확인됐고 주민들의 관심도 뜨거운 만큼 지자체들 입장에선 조만간 추가 협의 테이블에 나서야 하는 부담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이강훈입니다.